자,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토나리노라는 게임이고요. 혼자 사는 대학생 미사쿠라에게 자신의 모습을 부러워하는 이웃이 나타난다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그럼 어떤 게임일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처음부터. 어? 이거 뭐라고 읽는 거지? <laughs> 여긴 번역이 안 됐잖아. 사운드가 좀 큰데? 조금만 줄일게요. 됐다. Hi, 여기 야채 소금 뿌려주세요. 양은 한 티스푼으로. 아, 신야자 주의라는 거 아니냐고요? 아, 그런가 봅니다. 약간 요리 유튜버 보고 있는 건가? <laughs> 소리 줄여야 하라는 거였네. <laughs> 스마트폰 안에서 한 남성이 함께하기 바란다. 소금, 소금. 이거 요리할 때 내 모습인데? <laughs> 병에 들어있는 거밖에 없네. 아, 더 줄일 수 있냐고요? 알겠습니다. 이거 소리가 좀 많이 크다, 그쵸? 이 정도면은 되려나? 이 정도면은 된 것 같다. 이건 어떻게 티스푼으로 계량하는 거야? 이거 나잖아, 완전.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가벼운 숟가락과 병을 비교하고 있는데 남자는 재빨리 다음 단계로 넘어간다. <laughs> 일시정지 없냐고? 아, 잠깐 잠깐 너무 빠르잖아. 나는 급하게 일시정지 버튼을 눌렀다. 내 이름은 미사쿠라. 18세, 대학교 1학년. 올 봄부터 아파트에서 혼자 살고 있다. 오래된 집이지만 임대료가 저렴해서 불만은 없다. 왜 부금이 왜 이렇게 사건 조사할 것 같지? 오히려 처음으로 내 집을 가질 수 있다는 기쁨에 애틋함이 멈추지 않는다. 낡은 천장의 문이나 농구가 떼어낸 벽의 스티커 자국조차도 매력적으로 느껴질 정도다. 이렇게 자유롭게 요리를 할 수 있는 것도 매력 중 하나다. 입주 초창기에는 기성품으로 시세를 해결했지만 비용 절감을 위해 자체 도전했다고 완전히 폭 빠져버렸다고 한다. <laughs> 그렇다고 해서 요리를 잘한다고는 할 수 없다. 아, 요리에 맛들렸나봐 이거. 보시다시피 소금을 계량하는 고조차도 번거로울 정도다. 하지만 감사하게도 동영상 사이트에는 초보자를 위한 레시피가 많이 소개되어 있다. 서투른 만큼 도전해보고는 레시피가 너무 많아서 따라잡을 수 없을 정도다. 그런데도 덥다. 야채에 소금을 뿌려가며 한숨을 내쉬었다. 올여름은 재난급 더위라던데. 아, 여기도 더운 시대구나. 현실감 느껴지는데? 노인들이 실내에서 열사병으로 사망했다는 보도도 있었으니 확실히 재난급인 것 같다.
창문을 활짝 열어놓았는데 오늘은 바람도 불지 않는 것 같아서 실내 열기가 언제까지나 머물러 있다. 에어컨을 쓰면 다 해결되지만 가급적 쓰고 싶지 않다. 모두 절약하기 위해서다. 힘내라. <laughs> 신토불이하면 불도 시원하다라는 정신이다. 확실히 여름에 요리하기 진짜 덥긴 하네요. 불 앞에만 서 있어도 덥잖아. 그리고 그때
すいません。
뭐야. 스미마셍? 맞네. 실례합니다. 남자 목소리 아니에요? 불현듯 근처에서 목소리가 들려왔다. 어? 내가 말을 걸었던 것일까? 주위를 두리번거리며 깜짝이야. <laughs> 타이틀이 그 여잔데? 헷! 나도 모르게 이상한 소리를 내뱉었다. 주방 옆 창문에서 한 여성이 나를 쳐다보고 있다. 낯익은 얼굴이다. 바로 옆방의 이자와 씨였다. 죄송합니다. 수건 좀 빌려줄 수 있나요? 낡은 것으로 괜찮으니까요. 이자와 씨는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말했다. 아니 근데 보통 창문으로 <laughs> 이렇게 물어봐요? 현관에다가 놓고 해가지고 물어보지. 수건이요? 아직도 심장이 두근거린다. 아니 이 창문을 통해 말을 건네는 경우가 있다. 수건이라 어떻게 하지? 세이브가 있네? 아니 나 이거 세이브 수건 있는 게임 처음 봐. <laughs> 그쵸, 보통 노크를 먼저 하는데. 일단 빌려줘 볼까요? 나는 한껏 긴장한 채 부엌에 걸려있는 수건을 집어들었다. 행준에 이걸로 괜찮으시면... 안녕하세요? 아, 안녕히 계세요구나. 이자와 씨는 수건을 받자 가볍게 인사를 하고 자신의 방으로 들어갔다. 이제 안 왔으면 좋겠는데. 뭐였지 지금? 나는 조용히 창문을 닫았다. 와, 정말 무섭지 않아요? 뭐야 이것도. 전화기 너머로 연인인 소타가 비명을 질렀다. 아, 남자친구도 있나봐. 그래, 무섭지 않아. 역시 이상하잖아. 공감해준 것이 기뻐서 나도 모르게 목소리가 커졌다. 듣고 있는 거 아니야? 그날 밤 나는 이자와 씨와 일거수일투족을 소타에게 보고했다. 컴퓨터로 과제를 열면서 옆에 둔 스마트폰으로 화상통화를 했다. 낮에는 결국 부엌 창문을 여는 것이 무서워 창문을 닫은 채로 요리를 해야 했다. 재난 수준의 더위가 장난이 아니라 정말 열사병으로 쓰러질 것 같았다. 에어컨이 없나 보다. 재난이라면 인재다. 하지만 그 수건은 뭐지? 근데 그 수건은 뭐에 쓰는 거지? 소타의 물음에 내가 대답할 수 있을 리가 없다. 모르겠어. 아니, 뭐 더 이상 필요 없는데. 아, 그렇구나. 이상한 아줌마가 어디 있었는지 모르는 수건 같은 거 말이야. 와, 그 말투 좀 그만해. 수건이 불쌍하다고. 내 수건. <laughs> 수건 걱정하는 거야? 아니 근데 말이 좀 심하다. 그래도 아줌마가 청소하는 데다 쓰겠지 어디다가 쓰겠니? 아무 생각도 없는 수건이었지만 비참한 일을 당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다.
그 사람 혼자 사는 사람이야? 아마도 이사 인사 이후 제대로 얼굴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가끔 지나가다가 마주치면 인사하는 정도? 뭐 보통은 그런 거지. 우리 집은 학생전용 아파트라서 그런 이후 관계는 잘 모르겠어. 그렇지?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서로의 처지가 다르다는 사실에 조금 씁쓸함을 느낀다. 소타의 악의가 없다는 건 알지만 고등학교 때는 이런 일이 없었는데. 소타는 고등학교 시절부터 사귀어왔지만 각각 다른 대학에 진학하면서 원거리 연애가 되었다. 이후 이렇게 매일 밤 영상통화로 대화를 나누고 있지만 새로운 생활에 익숙해지면서 조금씩 삶의 괴리감을 느끼고 있다. 아, 장거리 연애 오래가기 힘든데요. 곧 헤어지겠네 여기. 저런저런. 이러다가 헤어지는 거야. 새로운 경험, 새로운 교우관계. 그런 것들이 늘어날수록 서로가 모르는 이야기가 늘어난다. 이 작은 어긋남이 언젠가 큰 갈림길로 이어질까 하는 생각에 불안감이 밀려온다. 미사쿠라 무슨 일이야? 입을 다물고 있는 나에게 소타가 말을 건넨다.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몸이 멀면 마음도 맞아요. 아, 빨리 소타가 보고 싶어서. 미사쿠라 귀엽구나. 다음 주부터 여름방학이잖아. 내가 데리러 갈 테니까 같이 놀러가자. 어? 진심이야? 정말이야? 갑작스런 기쁜 제안에 나는 환호성을 질렀다. 유원지 놀러가기로 했나봐요. 절규하는 어트랙션과 감옥을 모티브로 한 유령의 집, 전율의 감옥이 유명하다. 나 전율의 감옥 가본 적 없잖아. 가자 가자. 아, 절규는 좋지만 유령의 집은 싫래. 왜 재밌을 거라고. 괜찮아, 내가 데려다 줄게. 이제 소타 시점 같은데? 캬, 납치당한다. 어? 후지큐 근처에? 그런 호텔이 있어? 뭐야, 안돼, 소타 변태. 바보가 아니야. 목소리 너무 커? 아, 괜찮아. 왜냐면 옆방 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거든. 이거 뭐지? 어떻게 말하는 거지, 맥락이? 철근 콘크리트이기 때문에 이쪽 소리도 전혀 들리지 않을 거야. 분명 그럴 거야. 어? 야, 이거 소타가 아니고 아줌마였네? 듣고 있는 거야? 아, 듣고 있는 거라서 이거 따옴표가 없었구나. 헉, 소름. 아, 그러고 보니 어제 TV 봤어? 아, 소타가 말하는 거네. 그래, 소타가 좋아하는 개그맨이 나왔었지? 난 잘 모르겠는데. 뭐가 재밌었어? 어? 그래? 아, 그럼 프로그램이 안 좋았구나. 어? 문자인데? 아니, 그 여배우가 저런 얼굴이었나? 역시 그랬지? 정말 그랬지? 코밑이 이상했어. 원래 미인이었는데 아깝지 않아? 허허허허. 벌써 무슨 소리야. 과제가 전혀 진행되지 않는데? 도와줄 거야? 전공이 다르잖아. 불가능하잖아. 하하하, 네네. 고마워요. 그럼 읽어봐요. 뭐지?
할머니는 뭐야? 오시래 그애 이런 말하는 건 전혀적인데 항상 시끄러워서. 난 아래층에 사는데 그 애가 매일 밤 큰 소리로 전화를 걸거든. 창문을 열면 다 들린단 말이지. 요리하는 중에도 스마트폰을 동영상을 보는 것 같았어. 그 소리도 엄청 크다고. 요리 중에 크게 하지 않으면 안 들리겠지만 정말 짜증난다고. 그럼 자기가 창문을 닫으면 될 텐데 말이야. 너무 덥잖아. 에어컨은 너무 세게 틀고 노인들 보면 건드리는 거잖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시끄러운 거 참았지만 정말 좀 참아줬으면 좋았을 텐데. 옆집 사람 같은 경우에 미안하지. 듣고 싶지라는 젊은이 사생활을 들으면서. 아, 여기 아파트가 방음이 안 된다는 그런 설정 같다. 그쵸? 다 들리나 봐. 그야 본인은 재밌으니까 어쩔 수 없겠지. 젓가락이 넘어져도 웃으려고 하지 않을까. 하지만 이런 저렴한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에게는 귀에 독이 된다고. 나도 포함해서 말이야. 돈도 없고 가족도 없는 그런 사람들뿐이니까. 뭐 이제 와서 이런 말을 하면 안쓰럽지? 안쓰럽다고? 이런 말하면 불쌍하잖아. 왜냐면 그런 일이 있은 후로는 뭐뭐 했잖아. 아직 범인 잡히지 않았지? 헉! 죽은 거야? 아는 사람이 범행이라고 들었는데 누구한테? 그건 헉, 죽었나 봐. 아줌마가 죽였나? 아니? 안 죽었나 본데? 뭐지? 오늘 밤 대학 친구들이 놀러 올 예정이다. 헉, 설마 내가 죽기 전 상황까지 가야 되는 거야? 어머나. 음식과 음료는 가져다 준다고 하는데 모처럼이니 뭔가 만들어주고 싶다. 아, 만들지 마. 이거 스마트폰 튼다고 시끄럽다고 할머니가 뭐라 하잖아. 사서 와 그냥. 요리하지 마 너. <laughs> 동영상 사이트에서 간단한 대접 레시피를 재생하면서 나는 부엌에 서 있었다. 아니, 이어폰 같은 거 끼고 하면 안 됩니까? 이 이어폰 안 가지고 있나? 창문. 물론 창문이 열지 않았다. 그 수건 사건으로부터 이틀이 지났다. 이자씨로부터 연락은 없었다. 아, 수건 아직까지 안 준 거야? 다행인지 불행인지 복도에서 마주치는 일도 없었다. 솔직히 수건을 돌려오는 것도 귀찮으니까 이제 잊어버렸으면 좋겠다. 나도 잊어버리고 싶다. 아, 이렇게 걸어나가지고 열었나 보다. 창문을 열 수 없으니 통풍을 위해 현관문을 열기로 했다. 그렇다고 해도 도어락이 닿을 수 있는 범위다. 더 크게 열고 싶지만 만약 이상한 사람이 무단으로 들어오면 생각하니 무서워서 열지 못했다. 덕분에 통풍이 잘 안 된다. 그렇다고 창문을 열 수 없게 된 것도 아쉬운 점이었다. 그냥 사오라고 음식 요리하지 말라고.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 손이 멈춰버렸다. 안 되겠다. 지금은 환대 요리를 만드는 데 집중해야 한다. 마음을 다잡고 나는 다시 한번 동영상을 재생했다. 아자, 우선 식과 치즈를 자르고. 빠밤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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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빠밤. 뭐야? 헉, 뭐야 이거? 고무줄인데? 저거 뭐 하는 거야 저거? 어? 저거 뭐냐?
헉, 설마 문 열려는 건가? 어? 나 저거 코난에서 본 것 같아. 문 여는 트리. <laughs> 이제 밀실살인 사건 내는 거야. 헉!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어! 헉, 저거 내가 빌려준 수건 아니에요? 색이 똑같은데? 맞나 본데? 와, 소리 봐. 목을 비트는 것 같아. <laughs> 뭐야. 아는 사람의 범행이라고 들었어. 범인 도구가 본인 소유였으니 집에 초대한 누군가에게 범행을 저지른 거겠지. 뭔가 친구도 온 것 같던데. 아, 그것도 누구한테 들었어? 그러니까 그 사람이야. 그의 방에 토나리노 이웃집에. 헐. 와, 진짜 짧고 굵다. <laughs> 와, 이러려고 수건 빌려달라고 한 거야? 죽이려고? 증거 안 남기고 하려고 죽였나 보다. 와, 진짜 두렵네요. 아니, 상관없는 이미지는 뭐죠? <laughs> 꿀벌 날아다니는 거 왜 넣은 거야? <laughs> 뭔가 사진을 넣고 싶었나? 아, 진짜 선택지 하나 잘못 골라가지고 바로 죽었다, 그쵸? 이 아줌마가 범인이었어. 이거 안 빌려줘 볼까요? 아, 그림 예쁘다고요? <laughs> 그거는 그래요. 힐링하라고 넣은 건가? 여기서 안 빌려주겠습니다. 아니요. 그래, 빌려주지 않는다. 갑자기 이런 곳에서 말을 걸어다니 이건 거리감이 너무 먼 사람이다. 수건 따위는 상관없다. 이자와 씨와 관계를 맺는 것 자체가 위험하게 느껴졌다. 나는 거절하기로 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줄 수 있는 게 없어서요. 이자와 씨는 미소를 머금은 채 침묵한다. 왜 가만히 이러고 있는 거야? 무섭다. 저기 있는 걸로 괜찮아요. 침묵이 흐른 후 그녀는 부엌의 한 구석을 가리켰다. 헉! 무조건 이거 가져가려고. 손끝이 따라가자 부엌에 걸려있는 파란 수건이 눈에 들어왔다. 빌려주고 싶지 않은데? 나는 마음으로 그녀의 눈을 바라보지만 마치 지어낸 듯 미소를 짓지 않는다. 그 눈빛이 전혀 웃지 않는 것 같아서 나는 소름이 돋았다. 빨리 사라졌으면 하는 일념으로 나는 수건을 내밀었다. 안녕히 계세요. 아, 결국에 주는 거야? <laughs> 아, 왜 이렇게 소심해 주인공 주지 마. 이자하시는 수건을 받자 가볍게 인사를 하고 자신의 방으로 돌아갔다. 헉, 가져갔네. 뭐였을까 지금? 이러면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까랑 똑같이 흘러가겠네 이러면. 와, 정말 무섭지 않아? 전화하는 것도 똑같아. 뭔가 달라지는 거 있나? 이거 똑같고. 이거 아줌마가 다 듣고 있잖아.
달라지는 거 있나? 이거 아줌마가 듣고 있어 또. 이거는 뭐지? 이거 빨리 집세 내라는 건가? 한자가 너무 어려워요. 종려의 어쩌고 저쩌고. 집세 맞나 본데? 이거 무슨 문자야? 이거 못 없애나? 아, 여기도 메뉴가 있구나. 메시지 스킵도 있네? 청구서 맞는 것 같죠? 이거 일반적으로 문자 보내는 내용이야. 찾아냈어? 헉, 뭐야? 다시 봐라니. 뭐입니까? 화질이 너무 구리다. 뭐야 이거? 아줌마 대체 멀쩡한 사람은 아닌 것 같다. 할머니 말하는 거. 얘 똑같나 본데? <laughs> 캡처도고요. 아, 근데 워낙에 화질이 구려서 저거 해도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확대하면 더 깨져. 아, 또 도어랑 이렇게 해놨어. 아, 주인공 진짜 미치겠네. 왜 이러는 거야. 아, 아줌마 또 온다. <laughs> 네, 죽는 거 똑같나 보다. 이거 어떻게 문을 여는 거지? 여기 테이프 붙여가지고 여기 당기면 열리는 건가? 아, 맞나 보다. <gasps> 되게 똑똑한데? 와, 저것도 안전하지 않아. 온다. 온다. 안 죽는 선택지가 없나 보다. 무조건 그냥 죽게 돼 있어. 오. 오. 얼마나 시끄러웠으면 <laughs> 목을 졸려가지고 죽일까? 아, 똑같네. 그의 방에 토나리노. 빠밤빰 빰빰 빠바빰 빰빰 빠바빰 빰빰. 엔딩은 하나인가 봅니다. 안 주는 거 골라도 주인공이 소심해서 그냥 줘. <laughs> 그래서 그 수건으로 이거 목 졸려가지고 죽어요. 층간소음이면 어쩔 수 없지. <laughs> 끝인가? 이거 볼 때마다 놀래. 자, 그러면은 토나리노라는 게임이었습니다. 약간 되게 현실적인 그런 게임이었네요. 어떻게 보면 이것도 공포 게임인가? 아무튼 재밌었고요. 여기까지 해볼게요.